재료와 물의 총량은 1500ml 미만이어야 하며 물의 양은 최소량 700ml를 넣어주셔야 타는 문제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레시피와 다르더라도 재료 3, 물 7, 3대 7 비율을 꼭 지켜주세요. 물과 재료 비율이 맞지 않는 경우 수분이 부족하여 죽이 탈 수 있습니다. 물과 재료의 비율을 알맞게 계량하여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센서봉에 이물질이 묻어 있는지 확인 후 물 용량 1500ml 초과가 되어 있는지 또는 내용물이 바닥에 눌러붙어 있는지 확인 후 다시 작동해 주시기 바랍니다.
재료와 물 용량이 맞지 않는 경우 거품이 새어나올 수 있습니다. 재료와 물 용량을 다시 맞춘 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선택된 모드가 고온죽 모드였는지 확인해 주세요. 물과 재료의 비율이 맞지 않는 경우 재료가 설익을 수 있습니다. 재료에 따라 시간 차이가 발생될 수 있으며 원활한 작동을 위해 재료를 최대한 잘게 썰어주세요. 소량의 물을 넣고 사용하셨을 경우
재료를 끓이는 도중 물이 모두 날아가서 바닥이 타는 현상으로 반복적으로 재사용 시 변색이 많아집니다.
사용 용도에 맞는 재료 및 물의 양을 맞춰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. 재료의 양을 잘못 넣어 바닥이 눌러붙어 있을 경우 안전장치가 작동되어 소리 없이 램프가 꺼졌다가 전체가 켜지게 됩니다.
이와 같은 경우 재료, 물 용량을 확인하신 후 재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본 레시피 중 고운 미음 외에는 불린 쌀을 사용하지 않습니다.
불린 쌀은 고운죽으로 만들 경우에만 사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제품 가열 중 추가 재료를 넣으면 오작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가열이 시작되면 제품의 뚜껑 개봉을 금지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이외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더케이코리아 고객센터 070-5226-1114 또는 더케이코리아 카카오톡 친구 추가를 통해 더 자세한 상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